티비 광고나 영화는 물론이고 국경일 행사, 뭐 이거 할 것 없이 그냥 여기저기 뭐 자주 나오는 음악이죠.
음.
아시죠?
그럼요, 그럼요. 복습 차원에서 오페라 아이다 내용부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페라 아이다는 이집트 장군 라다메스와 그를 사랑하는 이집트 공주 암네리스와 <laughs> 전쟁 포로로 잡힌 에티오피아 공주 아이다의 삼각관계를 그린 오페라인데 어, 라다메스가 아이다를 선택하고 그녀의 고향인 에티오피아로 떠날 계획을 세우지만 결국 암네리스에게 들켜서 두 사람이 함께 동굴 감옥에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다는 내용입니다.
어우, 그러면 이 개선행진곡은 어느 장면에 나오는 음악인가요?
아까 말씀드린 이 라다메스가 에티오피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 축하하는 장면에서 이 군사들과 함께 쫙 등장하는 거죠.
음. 아.
빠빠 하면서.
아.
네, 맞습니다. 이막 이장 우리가 일명, 그러니까 흔히 그냥 간단하게 부르는 게 개선 합창곡인데 원래 이 제목이 아니고 이집트의 영광을,
흔히 계산합창곡
음.
이시스 여신에게 영광을, 이때 웅장한 나팔로 연주가 되는데 이는 비극적인 마무리를 더욱, 그러니까 비극적인 결말을 위해서 더욱
어.
극대화 이렇게 아 차별을 어
극대화시키는 요소로 등장을 하죠. 그래서 극중에서 가장 제일 화려한 부분에서 나옵니다.
진짜 화려하죠.
여러 가지 춤이 등장을 하죠.
발레도 등장하고.
네, 오페라의 어떻게 보면 이 오페라의 백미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어.
네,
이 오페라가 그 그랜드 오페라라는 그랜드 오페라의 어떤 대명사죠.
어.
아이다는.
이게 돈도 많이 들지 않습니까?
어.
돈도 많이 들고 이게 뭐 정말 대단합니다. 이 베르디 오페라 아이다에서 개선행진곡이 연주될 때 곡의 이국적인 분위기를 어, 강조하고자 일 미터가 넘는 여섯 개의 아이다 트럼펫을 사용하도록 했다고 해요.
음. 어.
공연 계약 조항에도 이게 있을 만큼 엄청나게 신경을 쓴 거죠.
오. 근데 아이다 트럼펫이 뭐예요?
아, 네, 이게 일명 이집트 트럼펫, 뭐 이집트 나팔이라고 하는데 오페라에서 사용되는 긴 나팔 있잖아요.
아. 아, 네네네.
예, 길고 가늘고.
아, 이런 거. 이게.
아, 어,
예, 근데 잘
아.
어,
보면은, 잘 보면은 밸브가 한 개가, 한 개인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거의 입으로 음정을 다 변화를 시켜야 되죠.
아.
그러니까
힘들겠다.
워낙 스케일이 큰 오페라다 보니까 어, 악기뿐만 아니라 무대에 오르는 배우와 어, 연주자들의 수도 어마어마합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아이다를 공연한 적이 있는데 정말 크게 했는데 출연진이 무려 천오백 명.
어.
오,
와.
개선 행진곡이 연주되는 장면에서는 말 쉰다섯 필과 코끼리 열 마리, 낙타까지 등장했다고 해요.
와. 아니, 근데 그 정도 스케일이면 무대에서 돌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영화나 드라마는 실수하면 다시 찍으면 되는데 오페라는 그게 안 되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렇죠.
음, 음.
어.